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트루맨즈입니다. 예.
어이!
오늘은 저희가 지금 구월달, 시월달 걸 할 건데 저희가 너무 바빠서 못 찍었습니다.
박수.
원래 저희가 최고 매출 워낙 그 목표 매출을 달성해서 다낭을 갔는데 벌써 찍었어야 되는데 일정이 너무 빠듯해가지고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음.
제가 이박 사일 갔다 왔는데 찍을 겨를이 없더라고요. 자, 일단 매출이랑 손님 수를 공개하자면, 자, 구월 달에 아, 최고 매출을 찍었습니다.
됐습니다. 야, 박수.
얼마냐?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How much? How much?
이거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
삼천오백구십, 삼천, 이거 시월달 거잖아.
아니, 아니, 구월, 구월 아니고.
아, 맞네. 맞네.
삼천칠백.
삼천칠백?
삼천칠백 했나? 오,
네?
합계, 합계, 삼천칠백.
뭔. 저희 삼천칠백 했어요. 삼천칠백.
와.
많이 했다.
손님이 칠백육십 명 오셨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시월 달엔, 시월 달에는 지금 저도 예비군 간다고 하루 빠지고, 또 우리 그 다낭 놀러 간다고 사 일 빠지고, 총 오 일 빠져서 그래도
칠백오십 명. 그래도,
시월 달은?
삼천삼백,
삼십칠, 삼십칠.
아니
아니, 시월, 시월 달.
아, 시월 달. 삼천삼, 삼천오백.
삼천오백사십오만 칠천 원 찍었습니다.
이렇게.
몇 명 왔지?
지금 육백, 아, 칠백 명.
손님은 거의 한 칠백 명, 육백구십칠 명 왔어요. 육백구십칠.
야.
아,
우리가 오 일 빠졌는데도 지금 이렇게 했다.
진짜.
저희가, 저희가 평균 매출이 많이 올랐습니다. 저희가 그 목표 매출이 삼천만 원이었잖아. 삼천만 원이었는데 이게 평균이 됐어요.
평균대가 됐지.
이게 평균. 저희가 오 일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평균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직원들도 열심히 했지만 새로 들어온 우리 두피 페인팅, 요거 때문에 두피 페인팅이라고 이제 요새 두피 염색시켜주는 시술이 있습니다.
아, 맞지. 그걸 또 얘기를 했는데.
그게 좀 컸던 것 같아요. 그게 매우 컸고, 이제 우리 매출은, 목표 매출은 사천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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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오백 할 수 있어요.
아, 사천오백.
또 우리 사이쌤도 개인 매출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깜짝 놀랄 정도로 올랐더라고요. 이제 평균적으로 어, 천만 원은 무조건 넘어. 무조건. 자, 뭐다? 우리는 배경화면 저장한 대로 된다. 자, 가고 싶은 분 하세요. 가고 싶은 분.
근데 사천오백 하면 어디 가죠?
편하게, 편하게. 사천오백.
태국 가면 되지.
에이! 또 동남아?
아, 근데 그때 되면은, 아, 일본,
사천오백이잖아? 일본 가자 그래, 일본.
<laughs>
일본 게 아니네.
일본.
와우.
그, 근데 그 돈이 두 배 더 주는데.
<laughs>
<laughs>
사천오백이라.
나 거기서 한 달 번 돈 다 써야 돼.
야, 아쉽다.
진짜 고생했다.
저 다낭에서 진짜 오랜만에 제대로 재밌게 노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죠?
관광을 못했어. 비가 너무 와가지고 관광을 못했고 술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술 먹고 놀고 쇼핑하고 한시장 가고 이렇게 해서 직원들.
<laughs> 좋다.
그래서 제가 비행기표만 대준다고 했었는데 비행기표랑 숙박비랑 식비랑 또 우리 하루 그 술 먹으면서 노는 비용을 원래 오십만 원까지만 써주려고 했는데 하루 이틀 놀다 보니까 백만 원 넘게 썼더라고.
음.
원장님 클래스.
야무졌다.
복지 이런 데 없습니다.
이, 이,
그냥 돈을 좀 탈탈 털었습니다.
야, 야.
환전을, 환전소가 너무 많이 간 것 같아요. <laughs> 돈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금방금방 쓰더라고. 그래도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다 우리 사천오백씩이면 일본 간다.
음,
사천오백.
일본은 좀 진짜 삼 일만 가도 충분해.
삼 일.
음.
왜냐면 가까워서 한 시간 금방 딱 그러니까.
어, 맞네.
어, 일본 가고 싶다.
차도 없고.
자,
좋네요.
저희는 앞으로 계속 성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하고 싶은 말.
오케이.
맞다, 우리 로이쌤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예.
어.
얼마 나왔다, 이제.
저희가 이제 이 호점을 그래도 한 팔월 전까지는 하려고는 하는데 일단 조건이 돼야 되겠죠. 우리 쌤들도 좀 더 성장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일단 우리가 원하는 자리가 좀 나와야 돼. 주차 자리 많고, 어, 카페가 많았으면 좋겠어.
이게 쉽지 않지.
카페가 많으면은 유동인구 자체가 많아서 좋고, 좀 한적한 동네였으면 좋겠어. 차를 좀 막 대도 주차 단속이 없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어.
음,
그 삼박자가 좀 다 맞춰진 자리가 있으면 저희는 바로 스타트를 할 겁니다.
음.
그래서 내년 되면은 되게 바빠질 것 같아요. 바빠지고 앞으로 더 올라가야죠.
올라와. 올해도 이제 두 달, 두 달 남았습니다.
그래, 난
저 얼마 안 남았어.
벌써 십일월 달이다.
겨울이고, 다시 또 이제 정장을 입는 트루맨즈가 돌아왔다.
와, 빠르다, 시간.
좀 더 뭔가 옷을 갖춰 입으면서 마음가짐도 또 한 번 더 되새기고 좀 더 이제 집중해서
대구를 먹는 그날까지 계속 성장을 할 거예요.
<laughs> 왕!
그리고 제가도 저희 매장이 저는 잘 몰랐는데 그래도 좀 그나마 점점 알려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주변에서 알더라고요. 그 진짜 신기한 게 있잖아.
그치?
뭔지 알아?
몽미.
이 그 있잖아. 최근에 이제 뭐
응.
음.
받았던
네네.
어.
그분. 그분이 혹시 친구, 친구 미용실 하는데 용산동에서 했는데 어?
어,
남자 머리만 한다. 혹시 트루맨즈야? 이러고 일반인조차
오,
음,
그냥 용산동 미용실 남자 머리 하면 트루맨즈다.
오,
음, 그렇지, 그렇지.
오,
그래서 치, 친구도 어?
음,
네가 근데 그렇게 바로 나온다고?
오, 오.
이렇게 된 거야.
음, 그렇지, 그렇지. 남자 머리 하면 트루맨즈라고 이제 알려줘야지.
어, 알려졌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마케팅도 열심히 하고 있고 초심 그대로 잡고 하고, 그리고 저희가 개인 매출로 따지자면 그래도 대구에서 손가락 안에는 들어가는 수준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가슴 웅장해지는데.
저도 미용하는 사람들끼리 들어보니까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아직 일 등은 못했다. 우리가 일 등을 하기 위해서는 좀 더 타이트하게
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지. 음.
대구머리는 남자 트루맨즈다 라는 인식이 딱 바뀌게끔 브랜드 가치를 올려보겠습니다.
음, 음,
근데 우리 아직 성장 가능성이 많아요.
음.
우리 그래도 한 이 호점, 한 내년 한 그래도 늦어도 겨울쯤이지.
음.
일 층 할게요.
웬만하면 일찍.
일 층 좋고,
그 다른 미용실에 비해서 저희 미용실의 의자가 진짜 적습니다. 의자 세 개밖에 없어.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로 그 삼천칠백을 찍었다고.
그렇지.
세 개로. 직원 딱 세 명에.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이거 할 수, 예, 다른 미용실 같은 경우는 의자나 자리가 많잖아요.
세월가게.
근데 저희는 진짜 세 개로 어떻게 돌려야 돼. 시술석에서 하고 무조건 손님 뒤로 빼야 돼. 이제 고객님들 알더라고. 딱 끝나면 그냥 절로 가야 돼.
바로, 바로, 바로.
<laughs> 말 안 해도.
바로 간다, 그냥.
어.
의자 빼고 간다고, 막.
어, 절로 가야 되죠.
아니, 이게 참 웃기더라, 근데.
<laughs>
이제 끝나면 이제 커트바 딱 빼면 이제 알아서 절로 간다.
절로 가. 저쪽, 저쪽으로 가야 돼.
열처리 끝나면 담배
아, 그게 진짜 웃기더라.
어, 열처리 다 끝나면.
피고 오고.
정해져 있어. 일 번 열처리 자리, 그 다음에 뒤에 여기 있어야 돼.
이번.
아, 추억이 참 묻은 참 공간인데.
아, 너무 좋다.
아, <laughs> 진짜 귀엽기다, 그게.
자리가 협소해가지고 가족들끼리 많이 오시면 못 앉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치,
저희가
어,
아,
남자 손님들이 뒤에서 이제 계속 기다리고 계시니까 막 가족들 만약에 한, 한 문자라도 네다섯 명씩 오면 <laughs> 진짜 못 기다립니다.
맞아. 음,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진짜.
그러니까. 앉을, 앉을 데가 없다.
앉을 데가 없어.
진짜 없다.
그 남자분들도 다 나가서 담배 피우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근데 이게 두 개 해놓으니까 두 명을 잘 앉은 적이 잘 없더라.
음,
맞지?
음.
맞아요.
진짜 바쁘면 안 지고.
아, 진짜. 바쁘 맞지?
남자들끼리 붙어서 앉기 싫어해.
아, 맞지.
원래 지하철 앉아도 저기 앉고 저기 먼저 앉잖아.
그치, 그치.
맞지.
두 칸, 두 칸에 한 개씩.
그 다음에 중간에 <laughs> 진짜 바쁜 거 아니야.
두 칸에 한 개씩. 그치, 그치.
자,
아,
십일월도 파이팅 해서
아이고.
달려보고 십이월까지 올해 마무리.
지금 십일월 달 매출 상승세 좋습니다.
네, 십일월 예비군.
그랬어.
와,
아,
삼 일. 아, 기쁘지.
어, 언젠데요?
아, 삼 일이야? 아, 동원이구나.
십삼, 십사, 십오, 월화수.
월화수 십삼, 십사, 십오.
그래도 다행인 거는 휴무날이 겹쳐서 다행이야.
어, 그건 나 제가 봤을 때 십이월 달에 진짜 잘하면은
음,
아, 십이월.
사천. 진짜 잘하면 사천.
우리가 작년 십이월에 <clears throat> 많이 찍었나?
저희가 우리 로이쌤도 그래도 이제 다 짝지가 한 명씩 이제 생겨나가고 있어. 이런, 이런 적이 잘 없었는데.
음, 그치, 그치. 처음이죠.
여기서, 여기서 최초 공개한다고?
자, 그때 과연 십이월 브이로그 때 한번 <laughs> 보는지 보겠습니다.
<laughs> 에, 그렇다.
아,
올해 마무리 잘 합시다. 남은 두 달.
진짜. 근데 시간 빠르다, 근데 진짜.
음, 벌써.
아, 두 달밖에 안 남았어.
옛날에 저 처음 찍었을 때 보면은 유월 달에 매출 오백만 원이었거든.
음, 야,
오백오십사만 원. 아직도 기억나. 오백오십만 원.
아, 혼자.
혼자 했을 때.
근데 그 혼자 이렇게 또 힘들지.
그리고 오백오십사만 원. 그럼 몇, 몇 프로 올라온 거고?
프로요?
사백 프로? 아니다. 오백, 육, 육백, 칠.
한 칠, 칠, 칠,
제이는
한 육백 퍼센트 해서 총 합치면 칠백 퍼센트 상승했네요.
오,
한 칠백 정도.
칠, 오, 삼십. 맞네.
팔십삼.
칠백 퍼센트. 일 년 반 동안 저희는 칠백 퍼센트의 상승을 겪었습니다. 그러면 원래 달마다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씩은 성장을 해야지 제일 좋다라고 보거든.
음.
우리는 칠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많이 했잖아.
일 년에 씨.
그러니까.
아니, 일 년만.
음.
일 년 만에 칠백 퍼센트 상승을 겪었어요. 자, 우리가 잘 된 게 궁금하다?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하시고 저희가 처음 시작했던 거 그대로 봐보세요. 모든 게 다 적혀 있습니다. 모든 걸 다 공개했어.
진짜 일기다, 일기.
일기, 어? 십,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 거 딱 보라고.
유월.
그러면
<laughs>
진짜 보면 이 우리의 성장 관, 관, 과정이 있다고.
딱 보라고.
근데 저는 저 나오고 안 봐요.
음.
나, 나 어쨌든 한 번씩 본다, 또. 담배 필 때.
난 아예 안 봐.
부끄러워가지고 못 보겠다.
아, 근데 재밌지, 진짜.
남사시러가.
진짜 개웃기네.
아,
아니, 그냥 얼굴이 매달 바뀐다, 그냥.
아, 맞아, 맞아.
편, 난 편집하면서 좀 보니까 안 보는 것 같아.
그, 술도 먹었고, 뭐, 씨, 많다, 그.
아,
이걸 다낭에서 찍었어야 되는데 아니야.
아, 그게 진짜 아쉽다.
아,
아, 그때 카페에서 찍었어야 되는데. 아,
아, 그래. 그러면 다낭 딱 사람들도 보여주고 딱 좋은데.
그 다낭 사람들 왜 보여주는데. <laughs> 누구 보여주게.
아니, 아, 아쉽네. 아, 찍어야
그리고 만약에 매장이나 이런 거 운영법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언제든지 찾아오셔도 됩니다.
음.
저희는 미용 인맥이 없어요. 크게. 막 원장들끼리 막 만나는 것도 없고.
우리는 그거지.
어, 우리 진짜 독고다이라서.
독고다이, 디지봉.
어,
<clears throat> 저희도 근데 그렇게 좀 같이 모여서 하고 싶습니다.
어, 오셨는 게 아니네.
어, 그런 줄 깜짝 놀랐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좀 토론도 해보고 저도 모르는 게 있으면 이렇게 같이 해보고 싶은데 저희는
음,
우리는 독고다이다.
진짜 저희끼리 컸습니다. 뭐 딱히 없어. 저 미용하는 친구들 많이 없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끼리 고민하고 혼자 저도 막, 아, 이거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방향성으로 나아갈까도 고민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예약은 좀 네이버로
해주시면
음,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노쇼가 너무 많아요.
노쇼가 너무 많아요. 전화 예약이.
최근 들어 일단은 전화 예약도 어차피 우리가 잘 안 받으니까 거의 네이버 예약을 받으니까 노수가 많아서 어쩔 수가 없지.
음,
저희가 노쇼가 너무 많아져서 전화 예약 안 받고 있습니다. 전화 예약 하시면은 무조건 네이버 예약으로 해달라고 하고, 왜냐면 전화하시면 안 오세요. 예약금을 안 받으니까 안 오셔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무조건 네이버로 해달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아니면 전화 예약을 받는 경우가 있으세요. 뭐냐면 선불권이나 브이아이피 회원권을 끊으신 분들은 전화 예약해도 받습니다. 왜냐? 그 돈이 저희한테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안 오시면 차감시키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불권이나 회원권 끊으신 분들만 한해서 저희가 전화 예약을 받지, 일반 신규 손님이나 기존 손님들도 무조건 네이버 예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왜냐면은 다들 네이버 아이디 없다고 하시는데 솔직히 말해서 있습니다. <laughs> 무조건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면 진짜 있습니다. 왜냐면은 칠십 대, 칠십 대 아버님도 있으신데 어떻게 없습니까? 젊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없냐고.
<laughs> 있습니다. 우리 회사가 왜
그래, 이메일, 이메일 다 쓸 거 아니요.
아니, 네이버 웹툰도 안 봤어? 어렸을 때 <laughs> 봤을 거 아니야. <laughs> 무조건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도 할 거잖아. 무조건. 어렸을 때 지식인도 한 번씩 올려봤을 거잖아요. 좀 이게 고민인데.
참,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그럼 저희는 이번 달 말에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니요.